주산전하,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마지막에는 흙으로 가는데, 또한 뭐 교회로 생각하면 천국 가고, 뭐 저기 불교 관점으로 보면 뭐 극락 가는. 자, 신풍이가 가야 할 길은 상방으로 가야 됩니다, 형들아. 자, 신풍제약 주가가 미국 정부가 글로벌 제약사 MSD 개발 중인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 모누피라비르 이런 어떤 부분에 성구매 계약 조건에 고공인. 야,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형들아. 와, 진짜 우리 많이 기다렸다 보면 이러한 어떤 구매에 대한 부분이 금방금방 나와주기를 정말 어떤 우리가 애써 막 떠들어댔던 그런 어떤 측면 있지 않았습니까? 자, 신풍제약은 자사 제품 말라리아 치료제 필라맥스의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 가능성을 확인하고 임상 이상 결과를 앞두고 있다. 야, 이상에 대한 부분도 밝혀주고 결국에는 이런 어떤 성구매 계약, 뭐 주가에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긍정적인 영향을 받네, 형들아. 그렇게 해서 신풍제약의 시초가에 대한 플러스 0.33, 고가권이 28.15. 야, 성구매가 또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보니까 이 트렌드에 좀 부합하는데 보면 저가권이 마이너스 0.815 해서, 야, 이거 뭐 좋습니다, 형들아. 이런 어떤 부분. 자, 한국거래소는 신풍제약의 주가 뭐 이렇게 올랐던 장중한테, 야, 상한가에 근접. 야, 진짜 상한가 근접할 때 진짜 심장이 바운스했네 진짜 형들아. 와, 이제 구조대가 이제 돌아와서 진짜 짐 다 싸고 있었는데. <laughs> 좋습니다. 짐 풀지 마. 구조대 돌아오니까. 자, MSD 9일 미국 정부와 경구용 치료제 몰누피라비르의 성구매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밝혔고요. 아직 임상 3상이 완료되지 않았지만 치료제를 미리 비축하기 위한 미국 정부의 한발 앞선 조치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 식품의약국 FDA 승인을 받은 즉시 170만 명을 공급할 예정에 있고, 이렇게 해서 1조 3천억 규모이다. 1조 3천억 규모. 자, 신풍제약은 자체 개발한 항말라리아 약인 필라맥스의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국내 임상 이상 결과를 곧 발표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야, 이때 발표하면 진짜 뭔가 어떤 심장을 울리는 뭔가 영혼이 있는 그런 어떤 발표를 좀 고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요, 핸들로네. 뭐 그냥 그냥 발표하면 별로니까. 그리고 우리 시장이 참 계륵 같아 보면. 그렇게 해서 야 8.46 3224포인트 요렇게 해서 우리 시장 코스닥은 좀 올랐네. 예, 8.98로 해서 자, 우리 시장은 뭐 상방으로 보시는 게 무방하겠고요. 보면 뭐 우리 시장에 있어서의 삶 코스피 보면 야, 여기서 또 다시 좀 긍정적인 모양새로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자, 저점에 대한 부분과 저점에 대한 부분 다시 저점에서 들어올리고 들어올리고 들어올려주는, 그러면서 눌려주다가 재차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야, 우리 지수는 강세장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뭐 다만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죠. 보면 뭐 미국의 물가지수가 뭐 발표된다고 요 부분에 시장에서 좀 관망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아예 물가 인플레이션 우려감 그거 얼마나 써먹어댔는데 시장에서 뭐 크게 반응하려고. 자, 미국 물가지표 앞두고 관망에 대한 부분, 소비재의 강세에 대한, 자, 백신 접종 가속화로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커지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미국의 물가 지표를 확인하고 가려는 경계 심리로 보합에 대한 움직임이 이렇게 그 전망이 되는, 뭐 어느 순간에 또 분위기가 바뀔 수 있겠죠. 보면 야, 우리 신풍이 진짜 자랑스럽다. 신풍이 진짜 옛날에 그 대주주 형이 막 팔아제낄 때 기분 겁나게 진짜 안 좋았는데, 그쵸 형들아. 자, 신풍제약에 따르면 4월 21일 전국 의료기관의 13곳에서 총 113명을 대상으로 필라맥스의 코로나19 확진자 안정성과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 임상증상의 개선 효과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신풍제약은 지난 8일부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코로나19 감염증에 걸린 아프리카 환자 250명을 대상으로 해서 자, 치료 효과 이상을 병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이제 이상을 진행하는 것만큼이나 더욱더 좀 뭔가 재료에 대한 부분이 좀 확실하게 좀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 살펴볼까요, 형들아? 우리가 봤었던 그런 어떤 그림 일정 부분 맞았잖아, 보면 형들아. 일정 부분 맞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걸렸잖아, 보면. 이런 어떤 브레이크 걸린 것은 바닥권을 알리는 이런 어떤 소식이 될 수 있는 점 분명하겠죠. 바닥권을 그리면서 주가에 다시 한번 터닝, 주가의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이런 어떤 부분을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누르다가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져주는 그런 상황에서 하단선에서 이런 어떤 가격의 균형점 이후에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21만 4천원의 이런 어떤 모습, 주가에 있어서 하락 이후 재반등, 다시 하락에 있어서의 가격적인 메리트에 이런 어떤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까? 가격적인 메리트 이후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릴 수 있는, 주가에서 상방으로 올릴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슈팅 누르다가 슈팅에 대한 뭐 큼직하게 나왔고요. 다시 누르고 슈팅, 요런 가격선에서는 괜찮아졌는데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좋습니다. 재료에 대한 부분 탄력 받으면서 주가가 저점에서 딱 올라와 준 요런 부분은 충분하겠고요. 자, 보면요. 자, 금융시장은 일반적으로 예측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다른 시나리오를 가져야 합니다. 당신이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는 생각은 내가 시장을 보는 방식과 완전히 반대입니다. 이 소로스 형은 중요한 거는 예측보다 어떤 대응을 많이, 결대로 치는 대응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마이클 마커슨 형이 얘기했던, 나는 항상 자산의 5% 이내에서만 베팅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20번이나 틀려도 자신을 다 잃지 않는다. 이렇게 베팅을 크게 잘 만드는 형들은 좀 작게 작게 베팅하나 봐. 근데 일반적으로 이 형은 뭐 크게 운영을 하니까 우리들은 뭐 5%, 뭐 10%? 뭐 이런 어떤 부분. 10%도 참 리스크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보면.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리스크를 생각하기에 좋을 때는 진입하기 전에, 현들아, 리스크를 할 때는 진입하기 전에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거래량 터지면서 큼직하게 떡볶이 나왔고요. 시간에서 좀 좋았나? 어떻게, 좀 약간 눌려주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가격을 만들어주면서 빠르게 이런 어떤 가격선 좀 회복해 줬으면 좋겠네요. 지금의 가격선은 이런 가격선과 상단선의 가격선, 상단선, 상단선 뭐 요렇게 가격선에 따라서 이렇게 보실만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자, 연들아, 결국에는 요런 어떤 부분에서 주식은 대응인 거 아시죠? 대응 철저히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